안녕하세요. 루시쌤입니다. 오늘 배울 표현은요. 앉으나 서나 당신 생각뿐이에요. 영어로 어떻게 하는지 같이 공부할 건데요. 앉으나 서나 항상이란 뜻이겠죠? 자, 항상 당신만 생각해요 하는 거 영어로 한번 같이 공부해 볼게요. 앉으나 서나 당신 생각뿐이에요. 첫 번째 표현이에요. I think about you 24/7. 24/7 하면은 24시간 7일 내내 란 뜻이에요. 그래서 항상이란 뜻이겠죠. 자, 앉으나 서나 란 뜻은 항상이란 뜻이라서 I think about you. 자, think about 뭐뭐에 대해서 생각하다, you 당신에 대해서 생각합니다. 24/7 24시간 7일 내내 항상 생각해요. 저는 당신 생각뿐이에요 하는 표현이겠죠. 한번 따라해 볼게요. 자, 두 번째예요. I think about you night and day. 우리 보통 밤낮으로 항상이란 뜻이죠. 밤낮으로 night and day, night and day. 순서 바꿔서요. Day and night, day and night 해도 상관없습니다. 자, 저는 당신을 항상 생각합니다. I think about you night and day. 한번 따라해 볼게요. 세 번째예요. I think about you all the time. All the time. 항상이란 뜻이죠. 자, 매 시간마다 항상 all the time. 자, 그럼 한번 따라해 볼게요. 자, 네 번째예요. 자, 저는 당신을 생각합니다. I think about you. 그런데 어떻게 해요? Constantly, constantly. 자, constantly 하면은 끊임없이, 계속해서, 거듭이라는 부사예요. 저는 당신을 계속해서 생각해요. Constantly 생각하시면서 발음 constantly. 자, 한번 따라해 볼게요. I constantly think about you. 자, 앉으나 서나 항상이란 뜻 네 가지 표현 배웠어요. 24/7, night and day 또는 순서를 바꿔서 day and night, all the time, constantly. 자, 부사로서 constantly 기억하시면서요. 오늘 배웠던 표현 항상, 앉으나 서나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지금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우리 한번 정리하면서 연습해 볼게요. 자, 첫 번째 표현이었죠? 저는 항상 당신 생각뿐이에요. 24시간 7일 내내 하는 거 24시간 7일 내내.
그렇죠? 24/7 써가지고 I think about you 24/7. 자, 밤낮으로 당신 생각뿐이에요 하는 거였죠. I think about you night and day. 그렇죠? Night and day 대신에 day and night. 괜찮습니다. 자, 항상이라는 거. 자, 매 순간마다 항상. All the time. I think about you all the time. 기억하시면서요. 자, 마지막 표현입니다. 자, 거듭, 끊임없이 계속이라는 C로 시작하는 부사였어요. 자, 저는 당신을 계속해서 생각해요. C로 시작하는 거. Constantly, constantly. 자, 기억하시면서요. I think about you 24/7, night and day, all the time, constantly. 기억해 두세요. 오늘 배웠던 표현이에요. 저는 항상 당신 생각만 해요. 앉으나서나 당신 생각뿐입니다. 하는 거 영어로 I think about you. 어떻게 했죠? 그 다음에 네, 24/7, night and day, all the time, constantly. 기억하세요. 그럼 또 우리는 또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게요. Bye bye.